일단 기름부터 썰 거라.
우와, 우와, 쫀다.
이게 소 지방이거든요.
오. 우와.
여러분, 마라탕을 먹으면 살이 겁나 찌는 게, 마라탕에 있는 기름은 식용유가 아니에요.
예. 그럼.
소기름이에요.
아, 그래요?
예, 오리지널은 소기름이에요.
예.
와, 이
자.
이게 다 지방이라고?
정도만?
예, 다 지방이에요.
아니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 잠깐 궁금하다.
제가
기름이 얼마나 나올까 여기서?
어, 이거 개맛있겠다.
우와, 얘도 맛있겠는데?
약간 스지탕 같다, 스지탕.
삼겹살 그거 같아.
어.
기름. <laughs> 따가워.
오오오오. 와, 기름이 지금 반이 찼어요.
와, 기름국이야, 기름국.
약간 모츠나베 같다, 모츠나베.
그다음에
나 지금 약간 너 옛날 나 알지?
우와.
와.
옛날에 내가 했던 그 스타일이지.
미친, 미친.
아.
향신료 쩔어.
다 설명을 해야 돼갖고.
화자오에 마자오에.
참고로 요만큼이 마라탕 들어가는 최소 재료.
에?
이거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
그 보통 시켜 먹는 게 이만큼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 소스 만드는데 이만큼은 들어가지. 최소 한 20인분?
몇 인분이에요 이거? 많구나 인분이.
아, 그러고 이제 계속 그냥 국물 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예. 아.
왜냐면 그렇게 해갖고 해야지 맛이 나와. 그 정도가 나와.
아.
우와, 물 됐다.
와 진짜 개 많아.
아까 그거예요.
어.
이렇게 이제 기름이 들어갔잖아요.
예.
이렇게 기름이 들어갔으면 우리가 이제 두 번째 단계, 대파를 먼저 넣고 양파, 월계수잎에 여기는 후추, 청산초, 그냥 일반 산초.
예. 뭐예요 코코볼? 와. 예. 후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문용어로 화자오 마자오라 그래요.
아, 화장 맞아.
화자오 마자오.
화자오 마자오 이제 넣고, 여기 이거 나무 잘라놓은 것처럼 생긴 게 감초, 생강,
예. 감초.
아,
고추.
그리고 마른 고추.
이거 근데 고추 뭐 어느 나라 거예요?
와 이렇게 아우.
왜 이렇게 커요?
이거 우리나라 건데.
아.
<laughs> 와.
이 고추 개맵다.
그리고 이거는 계피거든요. 근데 물에 한번 불려야지 안 타갖고 계피 넣고 이제 한번 또 끓여야 돼요.
예. 아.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색깔들이 이제 다 갈색으로 변하고 그랬죠.
오. 예.
원래 요것보다 요거 완전 노란색으로 변할 때까지 해야 되거든.
예.
근데 지금 그렇게 하는 거는 좀 많은 양의 기름에 좀 적은 재료를 넣을 때 한 거고, 저는 지금 재료 엄청 때려 부었기 때문에 단시간에 하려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거 빼고 이제 향신료 넣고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아. 그냥 향을 빨리 나오게 하려고 많이 넣었구나.
이게 이제 요 끓었던 기름에 여기 지금 소스 보시면 이게 고운 고춧가루,
예?
아.
굵은 고춧가루, 요건 오향분, 그리고 큐민 가루.
어.
기름의 온도 좀 올려주고 이제 요거를 그냥 이대로 부어줘요. 이대로 부어주고 한번 섞어준 다음에 얘네가 이제 보글보글 끓어올리거든.
오.
그때 돼서 이제 불을 끄면 돼요.
오. 끓인 다음에 불을 꺼야 되는구나.
예, 왜냐면 여기서 더 끓이게 되면 타요, 고춧가루가.
어.
오, 완전 마라 냄새 쩔어.
그거 진짜 잘 타.
어, 그니까.
와, 갑자기 마라 냄새 개쩔어. 그리고 카레 냄새 같은. 야, 눈, 야, 잠깐만. 뭔가 그 눈이 <laughs> 매워지는 것 같아? 야, 눈 좀 매워지지 않아?
네!
이제 여기다가 얘네가 타지 않게 하고 고소한 맛을 내려고 맥주
네, 맥주. 칭따오. 네.
와, 나 취한다. 아.
넣어주고,
오, 쉣.
그리고 간장, 거기에 맛소금.
간장 조금.
그리고 참기름.
아니 하나 시킬 때마다 방구자. 아, 형 잠깐만.
왜?
그 유통기한 존나 지난 건데?
아 진짜? 에헤이.
쫀득.
아 오셨군요.
안녕하세요. 몰래 온 게스트입니다.
와, 우와, 우와, 이 뭐야 이거?
이야.
와, 소스 봐 미친. 안에 기름이 있는 거야 그러면? 기름이.
아 여기 요 기름 넣었잖아.
그 마라탕에 기름 이렇게 왁 있잖아.
이제 뜨겠지 국물 넣으면.
아, 국물을 넣어야 되는구나.
아 국물 넣으면 이제
아.
이거
뜨겠지.
나 마라탕 인생 처음이야 진짜.
사골인 거.
아 진짜? 자 이제 이거 넣고.
어?
이거 또 끓여야 되는구나.
내가 아는 딱 그 마라탕 색깔 딱 바로 나온다.
그니까 우리가 아는 마라탕.
야,
아, good. 야, 이거 양배추 살짝 숨죽은 게 아주 그냥 이거
와, 아니 이거 개 맛있겠는데?
우와.
국물에 이게 단맛이 싹 뱄다니까 이거
얘가 제일
일단 비주얼은
미쳤어.
유명하다.
이게 승이야.
그니까 아니 비주얼 좋대는데 이거 고기 많아가지고.
와, 이거 찍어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니까.
여러분 달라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런 거 아구찜이잖아 이거. 자, 이렇게 봐야 돼.
와, 근데 맛있게 나온다.
오. 와, 근데 지리네.
우와.
색감 봐. 잠깐, 근데 이게 뭐가 뭔지 모르는데? 라옹방?
라옹방 소림마라?
어 맞아, 라옹방. 그러면 일단은 순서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아,
이거 먹으면 돼요?
네 드세요 드세요.
오.
어때 어때?
존나 맛있는데?
<laughs> 오.
오.
일단 고기가 맛있네요, 이거.
예, 두 번째 거 받으러 가도록.
먹는 속도가 빨라졌어요?
어떤가요? 좀 다른가요?
완전 달라요.
오? 오
어, 그래요?
네.
완전 달라.
이건 좀 어떤가요? 두 번째 건.
이거 무조건 배달입니다. 그 배달 특유의 그 맛이 있어요.
아, 네.
마라맛. 무조건 배달이야, 이거.
아, 무조건 배달인가요? 좀 자극적인가요? 아, 첫 번째 건 용형님 거 같았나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걸 먹고 나서 이거 먹으니까 첫 번째 거 용형님인가?
예.
이 생각 들 정도로 간이 세다라기보다는 딱 먹으면 아!
예.
이거 그 특유의 뭔가 그 자극적인 뭔가 있어요.
어. 아.
그리고 고기는 첫 번째 게 훨씬 맛있어요. 두 번째 거는 그냥 마트에서 냉동고기 떨이 팔아서 사온 느낌?
어. 아.
아,
고기의 맛이 다르다. 근데 이제 소스 같은 경우에는
네. 소스도 첫 번째 거는 되게 걸쭉하고 뭔가 풍미가 있고 얘는 좀 마라의 그게 강한?
예. 어.
마라의 풍미가?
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거까지 클리어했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거 가겠습니다. 세 번째 거.
여기서 헷갈려질 수가 있거든요.
그죠. 과연 여태까지 했던 평가가 맞았을지.
얘가 좀 애매한데?
네. 어, 그래요? 배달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조금 애매해요. 약간 중간의 느낌?
예.
굳이 섞으면은?
아.
근데 두 번째 게 좀 세가지고 제 기준에서는 마라 중에서는 좀 이게 센 편이라 상대적으로 좀 약하게 느껴지는?
음. 어허. 본인 기준으로 순위.
맛? 이게 딱 굶다가 첫 번째 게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근데 고기가 첫 번째가 확실히 고기가 맛있어.
예. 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 1, 2, 3 그대로.
얘도 괜찮긴 한데 마라 러버 입장에선 좀 이도저도 아닌 느낌.
예. 아. 아, 좀 애매하다.
아, 약간 애매하다.
차라리 두 번째 것처럼 센 게 낫다.
야, 확실하신가요?
왜 웃죠?
야, 확실하신가요?
허허.
된 것 같습니다.
본인 평가 확실한가요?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바꿀까요?
허허. 아니, 소신대로 하세요, 소신대로.
좆된 것 같은데요?
소신대로, 소신대로. 자, 좋고 일단.
아니요, 아니요. 예, 끝났죠, 끝났죠?
네, 좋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예.
다음 에투샤부터.
이제 혹시나 말을 하자면 저 마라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나도 모르겠어.
오케이, 오케이. 자, 있는데.
근데 세 개가 맛이 다 달라.
그냥 이렇게.
자기 주장이 다 달라.
자, 인생 첫 마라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순서.
오.
개인적으로 국물을 난 좀 먹어봐야 된다 생각해.
첫 번째 거. 아, 국물 오케이.
국물도 같이 먹겠습니다.
개 맛있게 먹는.
물에 딱 있는
어때 어때 어때?
와, 아 이게 마라 맛이구나.
마라 처음.
<laughs>
<laughs>
오.
어.
자극적이진 않네요.
아, 그래요?
생각했던 것만큼 향이 너무 세서 막 이거 이런 느낌 아니고 그냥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지는 알 것 같네.
어. 어.
뭔가 그냥 이게 마라 맛이구나라는 게 지금 뇌 속에 들어왔어.
마라 뉴비. 어.
그냥 맛있는데요? 그냥 약간 네.
어, 그래요? 자, 두 번째 거 갑니다. 두 번째 거. 어때 어때 어때?
이건 좀 짜네.
네. 아, 좀 짜요?
예. 첫 번째 것도 다른 음식에 비해서는 맛이 좀 셌는데 이거는 더 마라 같은 느낌이 나네요. 뭔가.
오, 그래요?
네. 자, 세 번째.
옆에 저기 밖에 물 하나만.
음?
어떤가요? 어떤가요?
이거 맛있다.
어, 맛있어요?
예. 와.
존맛?
맛있어요.
오.
그 약간 첫 번째 거는요 좀 약간 좀 심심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 먹었을 때는 그래도 다른 김치찌개나 이런 거보다는 세네, 이게 마라 맛이네라는 느낌이었다면 두 번째 먹었을 때는 이게 마라구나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었고 세 번째 거는 그걸 다 합쳐서 좀 맛있는 느낌?
네. 음. 음. 음.
네, 저는 3, 2, 1로 하겠습니다.
오. 아, 3, 2, 1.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눈 뜨고 확인하세요.
얍. 미안.
아, 그래도 2등이니까 꼴찌 아니잖아요.
에이, 그래도
근데 마라구나 했던 걸 2야.
아, 그치 그치.
<laughs> 맞잖아.
아, 그치.
아, 맞잖아.
말하곤 했던 거.
맞잖아.
자, 이제 카라미 갈게요. 안 됐을 때.
진짜 마라 전문가.
저 진짜 마라 전문가.
얘는 그냥 가게 이름 다 맞출 것 같은데? 아, 맞다. 부담 주지 말랬지.
아, 부담 줘, 부담 줘. 그래도 가긴 다 맞추겠지? 이거 카라미가 고른 체인저김이거든요, 지금.
그치? 그러니까 카라미가 분석했거든.
요렇게 하겠습니다. 요렇게. 어떤가요? 다 아는 맛인가요?
익숙하네요.
아, 익숙한 맛. 어디 거 같은가요?
익숙하다.
아, 다 먹고 말씀드릴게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두 번째 거 물 한 잔 하시고.
전문가 왔다. 그냥 쳐먹어. 그냥 쳐먹어.
두 번째 거
어떤가요? 좀 생각이 좀 깊어지신 것 같은데.
못 찾는 것 같은데요?
확실하나요 지금?
입력 완료됐나요?
네.
자, 마지막 겁니다. 자, 이제 세 개를 다 먹었습니다. 좀 누가 누구 건지 알 것 같나요?
네.
오, 자,
오,
오.
마라 초고수의.
확실하나요?
네.
와, 오, 첫 번째 거.
1번은 살짝 가벼우면서도 마라향이 좀 치면서 거기서 약간 가볍지만 살짝 그 앙큼한 약간 앙칼진 느낌이 있어요.
예.
살짝 그 팔짱 끼고 약간 흥 하는 것 같은 느낌의 맛이 있어.
예. 예. 그래서
소림마라.
오, 일것 같아.
오.
두 번째는 기름과 물에 약간 그게 잘 섞였다.
아.
에멀전이 잘 됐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이 안에서 나오는 국물에서 나오는 밀도가 되게 용형 거다.
예. 아.
세 번째는 살짝 땅콩 소스 이 녀석 약간 좀 뭐랄까 두각을 드러냈어요.
세 번째 게 그러면은 저기 그러면 이제 순서 어떻게?
라홍방입니다. 저요? 저 라홍방이 제일 맛있어요.
아, 라홍방이.
마지막에?
321이요. 네.
좋습니다. 자, 눈을
야, 이거 좀
나 틀렸나?
뜨고 확인해 주세요.
아, 틀린 것 같은데 잠깐만.
다 틀렸어요. 병신아.
다 틀렸어,
와, 이 새끼.
와,
병신아.
와,
진짜.
아는 척 오지게 하더니 진짜.
진짜. 아,
다 틀렸네?
병신.
그래도 요형 혼자 징글벙글 중이야 지금. 야, 요형 거 진짜 맛있었나 보다. 아, 근데 진짜 맛있었나 보다. 와, 이 새끼 게이샤 때부터 알아봤어.
수원점이랑 달라 맛이.
갑시다.
<laughs>
바로 갈게요.
자, 바로 갑시다.
바로 먹을게.
스캠, 스캠, 스캠.
쓰게 말게요.
자, 첫 번째.
오,
이건 좀 닝닝한데요, 이거?
좀 닝닝하다.
네, 좀 닝닝해요. 마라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거.
야.
그 마의 맛이 거의 없어요.
두 번째 거. 다른가요?
좀 다른데요?
오?
여기 마의 맛이 확실히 있어요.
이게 마라다?
좀 취향이 좀 맞다?
네, 오, 고기 좋은데요?
차이가 있나?
어떤가요?
땅콩 맛이.
어? 땅콩 맛이나?
네.
어? 싹싹 긁어 먹는데 맛있나 봐.
그냥 고기가 아직 안 들어가서.
<laughs> 고기 맛을 봐야 돼.
좀 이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다.
네. 2번, 3번 둘 다 맛있는데.
첫 번째 건 별로.
첫 번째 건 좀 별로.
아.
네. 첫 번째 건 확실히 마 맛이 좀 덜 나.
어떤가요?
저는 제 취향은 2번, 3번, 1번.
자, 쫀득님 안으로 먹고 확인해주세요.
오, 역시.
그래, 짧게 안 해줬다고 아주 그냥 바로 바로 맛없게 맛없다고 하는 거 봐라.
자, 일단 그러면은 용형님이 3, 3, 2, 1점으로
소영을 지원하고 동점이네요.
동점이네. 아, 이렇게 동점.
진짜 다 동점이야?
네.
아니요. 나가 꼴등이고요.
용하고
나가 꼴등이고 용소가.
나가 꼴등이고.
네.
얘가 나인가?
와, 나 이상하다 진짜.
왜?
눈을 가린 게 아니라 혀를 가린 것 같아 이 정도면?
근데 왜 틀렸지? 아무튼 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